지난 십일월 팔 일 애기능동아리연합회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사임이 공고됐습니다.
사임하기까지의 과정에 대한 논란을 신주희 기자가 짚어봤습니다.
지난 칠 일 애기능동아리연합회는 중앙선거관리위원장에게 사과를 요구한다는 내용의 글을 게시했습니다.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 제사 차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회의에서 애기능동아리연합회 위원 사임 안건을 해당 단위의 사전공지 없이 현장 발의하고자 한 것이 쟁점이 됐습니다. 중선관위장은 공정한 선거 진행을 위해 사임 안건을 상정했습니다. 총학생회장 예비후보자와 애동연 중선관위위원이 전 애동연 회장, 부회장이었다는 사실을 참작한 겁니다. 애동연 측은 그 과정이 무례했다는 입장입니다. 당사자의 요구 혹은 안건에 대한 사전공지 없이 안건 상정이 이뤄졌다는 겁니다. 제사 차 중선관위 회의에서 해당 안건은 철회됐으나 애동연은 단위명으로 사과를 요구했습니다. 이지우 중선관위장은 공정한 선거 진행에 해가 될 수 있는 여지가 있어 선거 기간 중에는 답변을 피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현재 애동연 중선관위위원 자리는 비어있는 상태입니다. KUTV NEWS 신주희입니다.